여기 우빈아, 아빠랑 다음에 같이 갈 거야. 빠빠이.
근데 여기 왜 산타예요? 왜 산타입니까? 아, 진짜요?
분천역. 와. 잘 발라야 돼. 트레킹 한번 시작해 봅시다. 와. 일로 가면 낙동비경길.
쭉 돌아서 배바위 이제 찍고 와서 양원역까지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물론 이제 산길이라고 보는데 여기 이후에는
기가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힙니다.
<laughs> 도토리 저격 유튜버다, 여러분.
도토리 저격.
선문 도착, 선문. 야, 신선이 될 수 있는 문이랍니다, 여러분.
사람들 왜 이렇게 빨리 가냐? 아, 사진 찍자고.
상현이 포즈 좋아. 성희도. 보니까 햇빛 가리고 정대진의 거북 형상을 한 바위가 있어.
거북 형상을 한 바위.
저거 큰 거 저거
어디 있냐?
앞으로 가야 될 게 12km나 남았습니다.
12km.
오늘 시간을 상현이 씨.
아,
개구리 보는 것도 정말 오래.
와, 개구리 오랜만에 본다. <laughs> 아, 역시 Sweet guy.
아니, 어디 여기니까.
백트레일이었군요. 으아, 시원하다.
고바위가 세서 스틱을 드디어 꺼냈습니다. Speed up을 한번 해봅시다. 아이고 시원하겠다. <laughs> 아, 좋다. 화이팅, 다 왔다. 가자. 아, 텐트 끄네. 5km만 가면 된대.
5km만 가면 됩니다, 이제.
아씨. 에라.
야, 짖지 말고 일로 와. 점점 말이 없어져 갑니다. 오, 호박풀이다. 야, 너는 날지 못하잖아 원래.
네, 나중에 한번 스펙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봐주십시오.
아, 여기 안에, 아, 좀 아주 좋습니다.
제 텐트, 제 텐트도 네모.
예, 텐트가 먼저.
밥 먹을 준비를 한번 해보실까요?
예. 아, 예.
침낭은 이제 몽벨 침낭.
정말 잘 건졌어요.
으아, 그렇구나. 오면서 겁나 찍었어요.
내려오면서.
편율입니다, 편율. 섭니다, 형님, 이거 지금. 에? 지금 20만 명이 볼 채널이. Oh my God. 뿜뿜뿜뿜. 아.
그렇습니까?
와.
아, 포롱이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오늘의 요리사.
안종현이.
자, 이거 괜찮나? 추천해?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앞으로.
<laughs> 술 조금만 취하면 넘어갑니다, 이거. 아, 으아.
와, 형님, 와, 대박. 완전 잘 굽힌다.
술 맛이 달다는 거는 오늘 너의 백패킹이 아주 의미가 있었다는 거다.
머리파.
회장님 자식아.
낙곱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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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곱새
이거는 팬이 빼줄게.
이거 부산에서
뭘요? 아, 잠깐만. 조심해. 취했다. 사장님하고 맨날 술 먹고 있어.
넣어주십시오.
4.
오케이.
있다고요. 어디 자네가
형님, 여기 자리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안 먹었나? 자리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잘 되더라고. 이상한 거 졸라 웃겼다.
약간
좋아요, <laughs> 댓글, 구독, 좋댓글. <laughs>
좋아요, 댓글 구독.
많이 남았어. 이제 많이 먹어요 이제.